이니까 두 개 다 동시에 송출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녹화도 한번 해볼게요.
예.
그렇게 두 개를 했을 때 인코딩 과부하 비디오 설정을 낮추거나, 인코딩이 왜 과부하야? 인코딩 이렇게 좋구만, 뭔 소리야 이 새끼. 네, 한번 해봅시다. 일단 한번 해봅시다.
1080으로 녹화?
녹화랑 지금 송출이랑 둘 다 하는데,
똑같은 사양으로?
아니요. 송출은 bitrate 좀 낮춰야 되고, 그거는 뭐 녹화는 좀 높게 해야 되는 거야. 안 되면은 그냥 송출은 720 하고 뭐 녹화만 1080으로 가야지. 근데 일단 뭐 캡처보드에 이게 잘 읽힌다는 게 오늘은 크네. 일단은 제가 하는 거 테스트 한 번만 해줘요.
예.
근데 왜 게임이
여부가 있겠습니까?
들어왔는데 왜 뭐 없어졌죠? 일단 그냥 빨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 30, CPU 30, 메모리 23, GPU 27 이 정도? 내가 송출 bitrate는 8000 정도로 맞춰놨거든요.
예. 그럼 깔끔한 겁니까?
그 정도면은 낮기는 낮은 건데 욕심 안 부린 거긴 한데 괜찮은 거거든요.
CPU 남아 돕니까 지금?
이게 남아도는데 그게 또 그거랑 좀 틀리대요.
올려보십시오 그러면.
근데 너무 높이면은 또 <clears throat> 버퍼 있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 정도여도 8000이어도 준수하게 나오니까. 일단 방송 들어오셨죠?
예. 그럼요.
어떤 걸로 확인하셔도 되거든요. 일단은 프레임이 한 150 나오고 좋고요.
확실히 컴퓨터로 보는 게,
틀리죠?
예, 버퍼가 없어.
화질은 어때요?
잠깐만. 전체 화면으로.
화질은 조금 뭉개집니다.
뭉개진다는 게 주변 bitrate가 깨져요?
깨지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약간 뿌연 느낌?
아, 뿌연 거는 약간 이 캡처보드의 특징이야. 그래서 애들이 보통 이거 쓰다가 바꾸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대. 그 우리 거 옛날에 그 GTA 녹화된 거 보시면은 약간 다 뿌옇잖아요.
예. 예.
그게 요 캡처보드 탓입니다.
우선 1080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픽이? 하긴 1080 치고는 제가 bitrate를 좀 작게 잡은 거니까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예. Bitrate 만 줘보십시오. 만.
많이요? 근데 지금 못 바꿔요, 어차피.
예, 좀 이따 이거 하고 멀쩡하다 싶으면 만 한번 줘보십시오.
일단 인게임 한번 들어가 봐야 또 틀리니까.
예, 예.
비행기에서 250까지 나온 거 실화예요?
아니 근데 나 투자도 안 하고 혼자 하고 있어?
아니. 잠깐만 봐달라고. 어차피 바로 죽을 거니까. 게임 들어가서 잠깐만 하는 거, 요거 한 번만 테스트 해달라 이거지.
아, 나는 또 나 버리고 또 혼자 간 줄 알았.
에이, 이거 설마요, 제가.
PC로는 버퍼가 한 5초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5초에서
Delay요?
예, delay.
아, delay는 원래, 그렇죠. 아프리카도 원래 delay 그 정도 돼요.
근데 왜 PC는 왜 이렇게 소리가 작지?
어떤 소리가 작아요?
그냥 우리 말소리도 그렇고 좀 게임 소리도
그거 네가 음량 다 높인 거 맞아요?
아니죠?
<laughs> 음량 한번 높여보세요. 그러니까 나도 아예 아싸리 이걸 크게 해서
예.
그렇게 할까 하는데 그렇게 마이크가 출력이 또 안 돼. 그래서 이게 약간 은근 맥시멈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잠깐만 소리를 끄고 한번 들어볼게요.
네. 어? 레이저 사이트? 어차피 이게 세팅만 되면은 솔직히 한 번만 고생하면 되는 거거든.
내가 지금 방금 100%까지 올려놓고 들어봤거든요. 그래도 좀 작은 느낌이 있는데?
작아요?
예. 아니면 내 거 지금 애초에 스피커를 이제 볼륨을 이빠이 올리면 겁나 커지긴 하겠지.
아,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원래도 이게 배그가 원래 음량이 50 정도 됐었고,
예.
그리고 마이크는 만땅이고.
근데 뭔가 툭툭 끊긴다?
아,
화면이?
끊겨?
예, 부드럽지 않아. 그러니까 뭐 움직이다가 툭 툭 끊겨 막 한 5초 단위로 미세하게.
음, 음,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접수. 그러면 일단 잠깐 게임을 잠깐 여기 냅두고 방송을 끌게요.
예.